행복해지고 싶다면 좋아하는 방향을 구체적으로 상상한다. 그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거기에 막 기운들이 불어넣어지고요. 기운이 더해지면 언젠가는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소원을 빌 때 부정어는 통하지 않는다. 소원을 빌 때 부정어는 통하지 않는다. 소원을 계속 빌 때 아무리 내가 소원을 열심히 빌어도 좀처럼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확언은요. 상상에도 요령이 있다 입니다. 상상에도 요령이 있다. 어떤 사람은 소원을 빌 때마다 막 다 이루어져. 전부 다 이루어진데 어떤 사람은 평생 빌어도 내가 원하는 거에서 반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요령을 알면요, 인생 사는 게 되게 쉬워져요. 자, 하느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으면 현실이 돼. 이 우주 시스템에서는 상상하면 그대로 우주로 나가. 즉, 상상한 대로 주문이 나가. 만약에 쓰지 않은 음료를 주세요 라고 한다면 그 말이 아니라 제대로 소원을 필요하지. 쓰지 않은 음료 주세요 하면 쓴 게 나가니까 그 말 대신 부정어를 다 없애버리고 쓰지 않은 거 좀 뭔가 단 거 주세요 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쓰지 않은 음료나 단 음료나 그게 그건데 뭐가 다른지 전혀 모르겠어요. 하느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부터 내가 예를 들어보겠어. 보라색 바나나를 생각하지 마. 지금 당장 보라색이 된 바나나를 생각하지 마 라고. 보난, 보라색 바나나를 <laughs> 생각하지 말라고요? 그럼 귤을 생각할까요? 아니, 실험 시간은 끝났네. 사람들에게 보라색 바나나를 생각하지 마 라고 하면 사람들은 보라색 바나나를 생각하지. 자, 보라색 바나나를 생각하지 마 라고 했을 때 보라색의 막 바나나를 생각하게 됩니다. 어? 상상하고 싶지 않았는데 왜 상상하고 있지? 근데 사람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말한다고 합니다. 나는 보라색 바나나는 싫어. 나는 보라색 바나나는 싫어. 나는 보라색 바나나는 싫어. 그러면 우주에서는 아, 보라색 바나나, 보라색 바나나, 보라색 바나나가 세 번 들어왔으니까 보라색 바나나를 드립니다 라고 된다는 거죠. 굉장히 당황스럽죠. 자, 자네가 먹고 싶은 게 뭔가 그러면 네. 난 노란 바나나가 좋아요 라고. 그러면 보라색 바나나가 싫어 라고 하지 말고 노란 바나나가 좋아 라고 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미스로가 이렇게 말해요. 어, 나는 그런 거 한 적이 없어요. 애당초 당신이 말하기 전까지 보라색 바나나 따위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요. 하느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 이해를 못했군. 아까 자넨 쓴 건 싫다라고 했지. 쓴 음료는 싫다라고 말하는 동안 우주에서는 쓴 음료가 주문이 되고 있다네. 우주는 부정어를 이해하지 못하니까 말이야. 미스로는 되게 화법이 강렬하거든요. <laughs> 하느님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우주가 바보네요. <laughs> 이 가게 알바생은 내가 쓰지 않은 거라고 하니까 단 음료를 원하는군이라고 하는데 왜 우주는 이렇게 눈치 없는 바보 시스템인가요? 라고. 하느님한테 눈치 없는 바보 우주 시스템 따위를 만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따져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열받는군. 그럼 다음부터는 쓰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면 내가 매운 것을 가져다 줄 거야. 왜? 내가 눈치껏 판단해서 말이지. 미스로가 그건 곤란해요 라고 말을 합니다. 하느님이 다시 한번 설명하죠. 우주는 부정어를 이해할 수 없어. 자네들이 인간이 쓰는 부정어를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어떤 사람에게 소원은 뭐냐고 물어봤죠. 소원이 뭐죠? 라고 물었더니 그 사람이 가난이 싫어요 라고 말을 한 다음에 어렵게 생활하고 싶지 않아요. 월세 청구서에 벌벌 떨면서 살기 싫어요 라고 말을 했대요. 이렇게 말하는 동안 이 사람은 계속 가난, 벌벌 떠는 거, 어렵게 생활하는 거 이런 거를 이렇게 계속 상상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상상한 걸 그대로 받게 됩니다. 우주에서 가난을 주고 어렵게 생활하지, 생활하는 삶을 주고 월세 청구서에 벌벌 떠는 네, 현실을 선물합니다. 자, 미스로가 굉장히 완전히 이해했어요. 소원이 뭐냐는 질문에 자기가 싫어하는 걸 계속 말하다니 그 사람 바보 아닌가요? 라고 말을 하죠. 하느님이 이렇게 말해요. 그래, 근데 그 사람이 바로 자네였다고. 전에 내가 말했듯 현실과 다른 걸 상상할 수 있는 힘이야말로 인간이 지닌 기적의 능력이야. 여러분이 삶을 바꾸고 싶잖아요. 그러면 현실과 다른 거를 상상할 수 있어야 돼요. 내 현실이 너무너무 밑바닥이어서 더 이상 어디로 갈 데가 없을 정도로 낮으면 아, 이제 치고 올라간다, 치고 올라간다, 치고 올라간다. 저는 그랬었어요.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현실과 다른 걸 상상할 수 있다. 현실과 다른 걸 상상할 수 있다. 현실과 다른 걸 상상할 수 있죠. 거기에서 기적이 시작됩니다.
현실과 다른 걸 상상할 수 있는 힘이야말로 인간이 가진 기적의 능력입니다. 다시 한번 어, 써볼게요. 현실과 다른 걸 상상할 수 있는 힘. 현실과 다른 걸 상상할 수 있는 힘. 이렇게 이퀄하고 기적. 현실과 다른 걸 상상할 수 있는 힘. 그게 기적이죠. 부정어를 쓰지 않고 내가 바라는 방향을 명확하게 전한다 라고 써보세요. 부정어를 쓰지 않고 내가 바라는 방향을 명확하게 전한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좋아하는 방향을 구체적으로 상상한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좋아하는 방향을 구체적으로 상상한다. 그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거기에 막 기운들이 불어넣어지고요. 기운이 더해지면 언젠가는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게 눈물뿐이어도요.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흘리는 눈물은요. 거기에 기운이 더해져서 다 신에게로 전달이 되고 제가 경험한 것처럼 여러 가지 기적적인 방법으로 여러분 삶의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줍니다. 가난이 싫다라고 말하지 말고 부자가 된 자기의 모습. 언젠가 내 생에 한 번은 돈이 여유롭다면 그때 나는 뭘 할까? 여행을 할까? 사고 싶었던 전화기를 살까? 목욕을 할까? 풍경 좋은 곳에서 엄마 아빠 모시고 한번 여행을 갈까? 상상해보세요. 네. 부정어를 쓰지 않고도 상상할 수 있게 되었을 때 꿈은 현실이 되어서 여러분 앞에 나타납니다. 네. 나는 뭔가가 싫어 라고 말을 한다면 그 횟수를 확 줄이세요. 그리고 나는 뭐가 좋아 라고, 뭐가 좋아, 뭐가 좋아, 뭐가 좋아, 뭐가 좋아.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늘립시다. 할 수 있겠죠? 가르침 십 번. 무엇이 싫은가가 아니라 무엇이 좋은가를 말하며 올바른 상상으로 소원을 빌어라. 난 뭐가 좋아 희망을 말하는 사람이 될 거야. 난 상처가 많았지만 점점 더 나아지고 있고 사랑받으면서 사랑하면서 살 거야. 그대로 될 거예요. 난 지금 수입이 적고 지출은 많지만 시간이 지나면 수입이 정말 많아져서 지출을 넘어설 거야. 그러면 돈도 조금씩 모일 테고 돈이 모이다 보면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부모님 해외여행도 시켜드리고 내가 하고 싶었던 공부도 하고 어려운 사람도 돕고 그렇게 하자. 이런 생각을 계속하면서 깨끗하게 머리를 정리하고 하는데 나 갑자기 부정적인 생각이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아, 지금 부정적인 생각이 있네. 진흙이 잔뜩 튀었네. 이거 물에 담가놓고 빨아야겠다. 새로운 생각을 입어야지. 새로운 생각을. 저도 계속 그걸 반복했어요. 무엇이 좋은지, 뭘 원하는지 계속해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그러면 결국은 그게 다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성장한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변화한다. 변화는 나날이 쉬워진다. 나는 행복부자, 사랑부자, 기쁨부자, 미소부자로 살고 예쁜 말투부자, 칭찬부자로 살고 이런 모든 인연들이 나에게 큰 부와 기회를 가져다 줄 거야. 믿으세요. 여러분 안에는 이미 이 온 우주를 덮을 만한 큰 사랑과 기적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미라클 팩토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새해 유튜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